자, 요거 하면 되죠. 어, 직접 carve. 그쵸? 어, 새기다, 조각하다죠. 새기다, 조각하다. 그쵸? 직접 새기는 거네요. 그러니까 carving 하면은 조각이라고 하면 되겠네. 조각. 어. 우리 재윤이가 조각도 하니? 어, 그냥 그림만 그리고요. 자, 전통적으로라고 나왔어요. 전통적으로. 구정보죠. 그리고 이 글은 뒤집어지는 글이네요. 뭐 시점에 의해서 뒤집어질 수도 있고요. but에 의해서 뒤집어질 수도 있는데 여기 보니까 이십 세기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시점 대조를 이루고 있는 글이네요. 그렇죠? 시점 대조. 음. 오늘의 이야기는 이십 세기. 그러나 뭐 굳이 안 줘도 우리는 알아요. 그죠? 시점을 구분했다는 얘기는 위 얘기와 아래 얘기가 서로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나에 빨간색 이렇게 하고 그러나 이후가 오늘의 이야기가 되는 거죠. 자, 구정보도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구정보의 내용을 뒤집으면 저자의 저술 의도가 나오는 거니까 어, 전통적으로 어, sculpture. 아, sculpture는 조각이에요. 또는 조각품, 작품. 얘랑 비교해야 될 게 sculptor죠. Sculptor. 얘가 조각가고요. 이거 두 개도 잘 나옵니다. 문법 문제에서. 사람을 나열하는데 sculpture를 쓴다든지 어떤 사물을 나열하는데 sculptor를 쓴다든지 이러면서. 음. 자, sculptor는 조각가고요. Sculpture, 전통적으로 조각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carving하고 동의어가 되겠죠. 얘하고 같은 말이에요. 조각이라는 것은 무엇과 함께 시작되었냐? Preliminary, preliminary. 아, 예비의, 최초의 이런 뜻이죠. 밑에 뭐 뜻 나와 있는 사람도 있고요. 자, 음, pre가 앞이라는 뜻이잖아. Before. 그죠? 시간상 앞이에요. 다음에 liminary에서 limit죠. Liminary는 Limit에서 나온 거예요. 딱 앞에서 경계를 딱 그은 거죠. 그죠? 앞에서 경계를 딱 그은 거니까 최초의 시작점이라는 얘기예요. 경계선 앞에서라는 뜻이니까. 음. 그럼 얘의 말, 반대말이 뭐가 됐었어요? Pre, 어, 뭐야? 맞지? 그치? 얘의 반대말이 뭐가 되겠어? Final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의라는 뜻이 되죠. 마지막. 음. 최초의 모델이 시작했습니다. 그쵸? 어, 첫 번째 모델이 어, 시작되었대요. 그 모델은요, 만들어진 거죠. 예술가들에 의해서 뭐로부터 만들어진지 이렇게 해서 꾸며주고, 어, 얘는 그냥 from, 출처라고 보면 돼요. out of는. Out of는 두 가지 뜻이 있죠. 안에서 바깥쪽으로부터예요. 또는 출처의 from으로도 쓰이고, 여기서는 이제 점토로부터, 그러니까 점토로 만들었다는 얘기네요. 그치? 어, 그런 최초의 모델과 함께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조각품은, 최초의 조각품은 뭐로 만들었어? 점토로 만들었네요. These, 이러한 것들은, 이러한 것들이 뭡니까? 전통적으로 만들어진 조각품들이죠. 그쵸? 되죠? 조각품들은 그 다음에는 pass on, 넘겨주다예요. Pass on 자체가 넘겨주다. 그죠? 넘겨진 거죠. 어디로 넘겨집니까? Studio assistant에게 넘겨졌어요. 그러니까 예술가들이 처음에 점토로 만들었어요. 최초의 모델을. 그리고 나서 그것을 어디로 준 거야? Studio assistant한테 줬다는 얘기예요. Assistant 하면은 이제 도와주는 사람이잖아. 조력자잖아. 그러면 이 assistant는 또 누구냐? Finalize 하는 거네요. 어! 여기 나왔네. 그쵸? Finalize. 그러면은 최초의 모델을 시작을 했고, 마지막은 누가 하는 거예요? 예술가들이 처음 만들면 그 다음에는 assistant, 예술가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그 제품을 마무리하네요. Finalize가 최종으로 만들어내다라는 뜻이에요. 최종으로 만들어내다. 최종으로 그 제품을 만들어냅니다. 어디 안에서? 돌 안에서. 그러니까 돌에서 만들어내는 거네요. 자, 처음에는 그거? 책이 없어? 그건지 아닌지 나 모르겠는데 가져가 보세요. 어. 맞아?
자, 어, 그러니까 점토로 아티스트를 만들어서 주면 그걸 보고 어, 돌로 이렇게 만들어내나 봐요. 음. 자, 어, 돌이나 아, 아니면은 어, plaster 또는 bron, 브론즈 하면 청동이죠. 어, 그런 것 안에서 제품을 만들어낸대요. 자, 사실상 그것은, 자, 이때 it 동그라미 치고요. 가주어죠. 그렇죠? To 이하 진주어죠. 그럼 for는 의미상의 주어죠. 이렇게 해서 꽤 usually했다, 독특했다라는 거죠. Usually, unique했다, 독특했다. 음. 어, neoclassical, neo가 붙으면은 new라는 뜻이죠. Neo가 붙으면 new라는 뜻이에요. 어, 신 classical이니까 고전주의 조각가죠. 그 고전주의 조각가들이 실질적으로 pick up하는 것은 mallet과 chisel을, 그래서 찔이라는 뜻이고요. Mallet은 뭐, 뭐 망치 뭐 이런 거예요. 망치와 chisel을 pick up 실질적으로 사용한 것은 정말로 독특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이때 그러면 pick up은 무슨 뜻일까요? 뭐 들어 올리다, 선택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얘는 use의 뜻이겠죠. 사용하다, 이용하다, utilize, use의 뜻이에요. 그래서 이, 이 pick up, 이 use의 뜻도 있어요. 그걸 pick up했다라는 것은 이것을 들어 올렸다는 거잖아. 망치하고 chisel을 딱 들어 올렸다는 것은 이거를 사용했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어. 자, 뭐 때문에 since는 이유죠. Assistant들이 보통 훨씬 더 비교급 강조 부사죠. 더 adept했기 때문에. 그렇죠? Adept 했기 때문에 어디에 어, 조각하는데 뭐보다 최초의 아티스트들보다. 그럼 여기서 좀 지우고 갑시다. 아. 어, 이걸 이제 분리부정사라고 하는데요. 분리부정사는 어, 원래 to 부정사 다음에 동사 원형 쓰는데 여기 부사 못 씁니다. 부사 못 써요. 근데 학교에서는 부사 써도 된다라고 얘기할 거야. 이거를 그런데 to 다음에 부사를 쓰고 동사 원형을 쓰는 것을 분리부정사라고 그러고요.
얘는 실질적으로 세모예요. 문법 문제에서는. 딴 게 다 맞으면 틀린 거고요. 딴 게, 딴 것 중에 틀린 게 있으면 맞는 거고요. 계속 얘기할 거예요. 어, 그래서 이때 만약에 틀렸다면 부사를 앞쪽으로 빼야 돼요. 됐죠? 만약에 틀렸다면. 지금은 이것까지는 알 필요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음. 네. 어, 두 번째, 뭐 때문에 보통은 훨씬 더 비교급 강조부사. 뭐가 있어? 비교급 강조부사. 훨씬 더, 훨씬이란 뜻으로. 얘, 어? 어, far. 이 정도는 알잖아. Even, still, much, a lot. 비교급은 형용사나 부사로 만들죠. 형용사나 부사를 강조하는 건 very예요. 그런데 형용사나 부사로 만든 비교급에서 very는 절대로 못 쓴다. 그치? 그래서 중요한 거고요. 자, 뭐에다 동그라미, than에다 동그라미 쳐야죠. 그리고 be adept at이 있네요. 그죠? Be adept at. at에 또 동그라미 치고 별표 쳐야죠. At. Be adept at. 같은 말로 be good at이죠. 어디 어디에 뭐 be 어 apt at 써도 돼요. 어디 어디에 능숙하다. 능숙하다. 계속하지만 어, adopt가 있고요. adapt가 있고요. adapt가 있습니다. Opt가 선택하다죠. 그쵸? 딱 고아원에 와서 너 내 딸 해라. 그쪽으로 에이디 그쪽으로 가서 취하는 느낌이에요. 내 딸로. 그래서 양자로 삼다, 즉 자녀로 삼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얘를 채택한 거잖아. 그래서 채택하다죠. Adept는 형용사입니다. 능숙한이란 뜻이에요. Skillful이죠. 뭐 선생님이 기본적으로 내면 여기 지금 adept가 나왔으니까 adept에 밑줄 긋고 skillful 쓰는 거. 내가 보니까 adopt도 나오고 adapt도 나와요. 이번 시험에 본문에서. 그러니까 철저하게 외워두세요. Adapt는 적응하다죠. 어디 어디에 적응하다예요. Adapt는. 그리고 개작하다라는 뜻이 있다 그랬죠. 개작하다.
소설의 내용을 영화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은 소설은 글쓰기고 영화는 말하기잖아요. 그럼 소설의, 소설의 내용을 영화에 맞게끔 바꿔야 되잖아요. 그쵸? 그거를 개작하다라고 얘기를 하죠. 어, 그래서 요 세 개 또 좀 기억을 해주고, 자, 훨씬 더 이렇게 해서 adapt 쓰는 거, 요 단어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 adapt 대신에 바꿔 쓸 수 있는 단어가 나오면 good이나 apt나, 그쵸? 이런 것들을 쓰면 됩니다. 어, 능숙한이란 뜻이에요. 에이피티도 능숙한이고 이피티도 능숙한이란 뜻이야. 능숙한. 이런 것들로 바꿔 쓸 수 있죠. 자, 어, 어디에 능숙해? 전치사 썼으니까 무조건 동사일 때는 ing 써야죠. 조각에, 뭐보다 조각하는 것에 또는 조각 명사로 봐도 되고요. 그러니까 처음 아티스트, 이 오리지널하고 바꿔 쓸 수 있는 게 여기서는 preliminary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에 아티스트들이 만든 것보다도 조각하는데 훨씬 더 능숙했기 때문에, 그쵸? 음. 이렇게 하면 되죠. 다시 사실상 그것은 꽤 독특했어요. 뭐가 독특했어? 어, 신고전주의 조각가들이 실질적으로 어, 나무망치와 chisel을 사용한 것은 뭐 때문에? 그쵸? 어, 뭐 때문에? 어, 이 조, 조수들이 훨씬 더 능숙했기 때문에 얘네들보다, 아티스트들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요까지 분위기는 뭡니까? 처음에는, 그쵸? 아티스트가 대충 뭘 만든 거야? 저기 뭐지? 어, 점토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하고 조수한테 딱 주면 예 그러고 나서 돌이나 청동이나 이런 걸 가지고 그거 그거를 만졌다는 얘기야. 왜? 훨씬 더 능숙했기 때문에 도구를 다루는 것에. 자, 그러면 지금은 무슨 내용이 나오겠어요? 자, 지금은 이제 시점 대조를 보이고 있으니까 그러나도 있고 직접 카빙이 나타났다. 그럼 직접 카빙이라는 것은 위에서 한 조수가 하는 게 아니라 아티스트가 직접 조각을 하는 그런 내용이겠네요. 자, 그러니까 직접 새기기, 직접 조각하는 것은 자, 어, 뭐처럼 아, 직접 하는 게 나타났다죠. 여기서 끝나니까. 자, 나타났습니다. 뭐로서겠죠? 새로운, novel. 형용사로 쓰이면 새로운이죠. 그래서 새로우니까 신기한 거죠. 신기한.
명사로 쓰이면 소설이고요. 음, 아주 신기한 방식으로서, 그러니까 예전에 안 했으니까 신기할 수 있겠죠. 그죠? 무엇을 만들어내는, 조각품을 만들어내는 아주 새로운 방식으로서 어, 직접 새기기가 나타났습니다. 뭐 없이, 사용하는 것 없이. 뭘 사용해요? 이용해요. Intermediate, 중간의 clay, 점토 모델을 사용하는 것 없이. 그럼 여기서 중간의 점토 모델이 뭡니까? 위에서 말하는 얘겠죠. 그렇죠? 이게 없이. 씨투잖아요. 그쵸? Without도 있고 however도 있으면 씨투는 P를 유발하니까 P가 하나 나와야죠. 그쵸? 얘가 이 말이죠. Either가 보이면 뭘 찾아야 돼요? 항상 or 찾아야죠. Or. 뭐 이든 뭐 이든, 그죠? 어. 기억으로부터 작업을 하든 아니면 주제 그 자체든, 그쵸? 음. Sole이 나왔습니다. Sole. 이 유일한이죠. 유일한 또는 단 하나의 sole. 그리고 혼자의라는 뜻도 있죠. 혼자의. 그리고 명사 또 명사로 쓰여서 발바닥이라는 뜻도 있고요. 발바닥. 혼자죠, 여기서는. 단 한 명의 아티스트, 예술가들이, 예술가가 worked, 작업했어요. 조각을 하는 것에, 조각에, alone, 혼자서. 그렇죠? 혼자서. 자, 어, 얘는 carving은 계속 조각이라는 명사로 지금 읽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단지 이렇게 명사를 꾸미잖아. 그런데 같은 말인데요. 명사가 맨, 명사가 맨 마지막, 아, 미안해. 명사를 뒤에서 꾸미고 싶으면 alone으로 꾸미죠. 같은 말이에요. Only 명사나 명사 alone이나 똑같은 말이에요. 음. 어. 단지 조각을 어, 하는데 작업을 했다. 혼자서. 여기서 alone은 그냥 이제 혼자서 정도로 그냥 해석합시다. 음. 뭐 이때 subject는 주제 정도로 보면 되죠. 대상이라고 해도 되고요. 기억으로부터 또는 어, 여기서는 메모리와 결합 기억에서 또는 어, 대상 그 자체에서, 대상이면 내가 조각하는 그 돌이면 돌이.